It's so calm. Look at this.
Yeah, it's so Peaceful.
beautiful.
Nothing bad's happening at all. You hear that?
No way.
지금 저 이방인들은 대한민국 민방위 훈련을 전혀 모르는 듯하다.
What the hell?
분단국가에 여행 왔다가 멘탈이 분단되는 중이겠지.
국민 여러분, 지금은 민방위 훈련 중입니다.
Oh my God.
<laughs> 진정하세요. 이거 그냥 민방위 훈련일 뿐이에요. 라고 말해주고 싶은데 주어, 동사, 목적어를 적절하게 갖춘 문장이 떠오르지 않는다. 침착하자. 내가 누구인가? 회화학원, 전화영어, 문법과까지 안 해본 게 없는 영어 교육의 완전체란 말이다. 이거 그냥 훈련일 뿐이에요. 진정하세요. 자, 이럴 때는 have pp랑 to부정사를 조합해서 아니 아니, 부정사는 뭘 자꾸 부정한다는 거야? 민방위 훈련은 단수? 복수? 진정하다가 동사인가? 숙어인가? 생각나라. 진정하다, 진정하다, 진정하다. 오케이. 워워. 시작하라. 현타 없는 영어 회화. 내게 딱 맞는 토픽으로 24시간 원하는 튜터와 1대1로 이제는 튜터링이다. 튜터링.
영어 한다고 고생이 많다.
Winter is coming.
이 새벽에 이렇게 떠들다니 잠도 없는 혈기왕성한 친구들이군. 안되겠다. 한마디 해야겠어. Shut up! 이라고 하기엔 나는 젠틀맨. 그렇다면 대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이렇게 떠드느냐고 돌려서 말해보자. 완곡한 어법의 표현이 뭐더라? 적절한 일상 표현이 생각나지 않는다. 미드만 10년째 덕질하면서 조연, 주연, 엑스트라, 심지어 강아지 대사까지 listen and repeat을 반복했던 내가 이게 뭐지? 당황스럽다. 아니야, 침착해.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 한국말 하듯 그대로. 그래, 어순만 바꾸는 거야. 대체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오케이, let's go.
Hey, hey! What time is it now?
4 o'clock.
Thank you. 시작하라. 현타 없는 영어 회화. 튜터링.
대원아, 지금 바로 수업해라.
튜터링은 24시간이야.
진짜?
네.
어디 보자. 현재 직업이 뭐죠?
네, 요정입니다.
요정? 아, 요정도 하는 그 요정. 좋아요. 만약에 합격을 한다면 어떤 역할을 해보고 싶어요?
당연히 메인 딜러죠.
아니, 요정 주제에 무슨 딜러. 요정이 딜이 나와? 쿠거도 없으면서.
아, 쿠거요? 저는 그 똥개보다 더 센 게 있습니다.
뭐라고요?
어차피 stone game이야. Stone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저 뒤에서 <laughs> 이러고나 있어야.
J'aimerais si fort qu'il pense à moi sans l'ombre d'un effort, qu'il
당신이 기다리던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SUV 렉서스 뉴 RX 리무진 출시.
헤어에 자신 있는 사람들은 안다. 탈모 샴푸라고 다 똑같지 않다는 것을. 빠짐없이 빈틈없이.
남도도 모르게 서성이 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 켜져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이 눈이 내리면 들판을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 광화문 거리 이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Always I'll hold on to what I'm longing for deep inside my heart. When I think of you, my thoughts are running free in and out my mind. Love this way can be so exhausting. Loneliness spilling out from my cold soul. Snow melts off a leaf. Oh, no arms bring day. This old love I'll always see. You will be with me. That white snow keeps going up high into the sky.
당신은 어떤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까? 2000년 용의 전설과 동양의 신비함으로.